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목이 좀 요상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할라 그래. 이 제목 알고 계신 분도 있겠죠? 장기하 씨가 이게 새로 앨범을 낸 것 같아요. 공중부양이라는 어떤 앨범 냈는데요. 그 중에 노래 제목 중에 하나가 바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할라 그래 라는 노래입니다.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들어보시면요. 꽤 인상적일 겁니다. 노래가 아주 재밌어요. 제목만큼이나 재밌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한마디로 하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라는 전략인데요. 주식 투자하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딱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열심히 공부해서 종목을 발굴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가 일하고 있는 분야에서 그 업계 1위를 잘 관찰한 다음에 저가일 때 매수해서 고가일 때 매도하는 이런 전략이 좋죠. 꼭 자기 분야가 아니어도 이제 점점점 주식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다른 분야에 있는 종목들도 발굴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럴 때 또 그 종목들을 잘 관찰한 다음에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팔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끊임없는 공부가 필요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요. 나는 공부할 시간도 없고 그럴 여력이 없다. 그러면 초우량주인 S&P 500 ETF 이것만 그냥 매수하세요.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는 매월 적립식으로 매수하고 장기 보유가 관건입니다. 복리의 마법을 일으킬 만큼 20년 이상 내가 장기 보유한다 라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매수하시면 정말 커다란 부를 우리에게 안겨줄 겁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식을 사라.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자라. 10년 뒤에 깨어나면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물론 어떤 주식이냐, 그 주식의 종류, 또 회사, 이런 것들을 면밀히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가 종목 발굴할 능력이 안 되고 주식 공부할 그 시간이 여의치 않다면 그냥 초우량주인 S&P 500 ETF를 사시면 되고요. 미국 주식이라 좀 꺼림직하다. 그렇다면 초일류 기업 중에 하나인 삼성전자를 사면 됩니다. 보통주를 살지 우선주를 살지 고민이 된다면 반반씩 사시면 되고요. 나는 그냥 어떤 주주로서 의결권을 가지지 않아도 된다. 그렇다면 삼성전자 우선주를 사시면 됩니다. 매월 적립식으로 사신 다음에 장기 보유하시면 커다란 부를 성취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몰입이라는 책의 저자 짐 퀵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 리더들의 브레인 코치예요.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버락 오바마, 오프라 윈프리까지. 이분이 강의했던 내용 중에 인상적인 내용이 있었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to-do list를 작성합니다. 오늘의 해야 할 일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목록을 적고 하나씩 하나씩 지워나갑니다. 저도 직장 다닐 때 많이 해봤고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이런 성공한 사람들의 10%는 not to do list를 만든다고 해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확실하게 함으로 인해서 집중도 더 높이고 효과도 더 높여 나간다라는 전략입니다. 자세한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Not to do list, 하지 말아야 할 것. 주식 투자에도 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것을 잘 찾아서 자기만의 원칙을 세우면 저는 성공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서서 S&P 500 ETF 주식을 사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주식 공부 많이 하실 거 아니라면, 그리고 전업 투자자처럼 주식 공부해서 투자할 사람이 아니라면 S&P 500 ETF를 꾸준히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이 펀드 매니저들, 정말 뛰어난 펀드 매니저들과 겨뤘을 때 상위 10%에서 15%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S&P 500 ETF 자료는 요 부유한 책방이라는 요 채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있는데요. 이제 이분 채널에서 저도 많은 자료를 얻고 있습니다. 부유한 책방, 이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S&P 500 왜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도 설명이 나오고요. 투자 방법도 나오고 수익률에 대해서도 정리한 영상이 있고요. 또 성공 사례들도 많이 나옵니다. 이 부유한 책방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올려놓기보다는 객관적인 책 내용을 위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보시고서 필요한 정보들은 가져다가 활용하시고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정보들은 그냥 흘려버리면 되는 그런 유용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초보자에게 추천하는 방법은요, 매월 정액 적립식 투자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만큼만 매수하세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해야 할 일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주식 공부가 어렵다고요? 그러면 초우량주만 사세요. 그리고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뭘 더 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